안녕하세요. 피규어홀릭의 아인스입니다. 오늘도 구독자분들이 위탁하신 제품의 리뷰를 해보는 리뷰를 부탁해 시간입니다. 오늘도 리뷰 진행에는 재릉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진행해볼 리뷰는 저희 건담홀릭 사이트에 유키 타츠야님께서 보내주신 멀티 박스 난데모 하로 블루입니다.
네, 쓰레기통.
<laughs> 쓰레기통이라니, 수납장이라고 합시다.
알겠습니다.
이 제품 정보를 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발매는 2010년 9월, 가격은 외국 그러니까 반다이 샵에서 막 찾아봤는데 일본에서 이제 노랑과 빨강을 3129엔에 판매했다는 페이지를 봤는데 당시 왜 이 블루만 빠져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laughs>
이거 그 당시 같이 발매하긴 했어요.
같이 발매를 했겠죠? 베리에이션 제품이었을 테니까.
그냥 단순 베리에이션이긴 한데 주력으로는 이제 레드랑 옐로우가 판매가 됐죠.
예. 네. 국내 가격에서 이제 반다이 몰에서 지금은 품절로 떠 있긴 하지만 38,700원에 판매를 했었습니다.
네. 정가입니다.
정가. 특징으로서 이제 실물에 근접한 크기로 재현된 이 블루 컬러의 하로고요. 하로 내부 공간에는 물건을 수납을 할 수가 있고 머리 위에 버튼을 누르면 귀가 열리는 기믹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의 점수는 10점 만점에 9점 주도록 하겠습니다.
왜죠?
실제 사이즈로 느낄 수 있는 하로의 조형, 예, 뭐 단순한 장식품으로 놔두고 끝나는 것이 아닌 안에 이제 내부에 수납을 할 수 있는 약간의 실용성도 더해줬다.
네. 네.
이런 점 좋습니다. 근데 <laughs> 개인적으로 하로의 고정성 부분이
어디요?
뭐 예를 들면은 이거를 올려놓고 이제 이게 처음에 분해가 돼 있잖아요.
네.
이거 <laughs> 요거 이게 뭔가 딱 쉽게 잡아주고 해주면 좋겠는데 요게 또 그렇지가 않아요.
아, 요거? 아.
이게
아니, 하긴 뭐, 인정합니다. 저도 예전에 2009년에 저도 옐로우 하로를 사봤기 때문에
이거 봐, 지금 잘 끼워지지도 않아.
아다가 아구가 안 맞지.
<laughs> 그러니까요. 이게 좀 맞추기가 힘들고 이게 맞춰졌다고 해서 이 고정성을 믿을 수가 없어요.
앞으로!
이게 잘못 건드리면 이게 또 빠집니다, 쉽게.
알겠습니다.
예, 요러한 점 때문에 아쉽게 9점이라는 점수를 매겨봤습니다.
<laughs> 정리가 안 된다.
아쉬운 것도 좋은데. 자, 됐다.
됐다!
이럴 수가.
됐다!
됐다.
네, 이렇게 힘듭니다.
문화 충격.
<laughs>
컬처 문화. 젠장.
자, 다음에 뭐 하로에 대한 간단한 소개라고 해봐야 기동전사 건담 더블오에 등장하는 서포트 메카로서, 예, 네, 컴퓨터죠.
맞습니다. 컴퓨터죠?
극중에서는 이제 이 로군의 기체 메카의 각종 조종을 도와주는 서포트 메카로서 등장을 했습니다. 그 외에는 이제 뭐 기체 수리라든지 각종 자법도 많이 하는, 예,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는, 예, 그런 서포터 메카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자, 그럼 이제 제품을 좀 보도록 하죠. 일단 외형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동전사 건담 더블오에서 볼 수 있었던 하로를, 예, 실제 사이즈로, 예, 재현을 해놨습니다.
아, 이게 실제 보면은 제 손에 두 손으로 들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네, 실제 사이즈 재현이기 때문에 약 크게 25cm, 예, 상당히 큼지막합니다. 볼륨감이.
근데 제가 이거 비밀 알아요.
비밀을 알아요? 무슨 비밀?
네. 재밌는 거 보여드릴게요. 이거 발매 언제?
이게 2009년?
2009년?
아, 2010년 9월.
확실하죠? 2010년 9월. 2010년?
예. 자, 안에 무언가가, 자,
보이세요?
몇 년이야?
2003년.
<laughs> 잠깐만, 어?
이유가 뭐게요?
<laughs> 왜요?
건담 시대 때 이미 한번 발매한 거거든.
<laughs> 이런 비밀이.
그때는 핑크 하로랑 그 그린 하로 있었어요.
결론은 하로 시리즈는 계속 이렇게.
네, 라크스가 들고 있었던 하로 있죠.
<laughs> 예.
손바닥만한 거. 그걸 키운 거야, 멀티박스로.
<laughs>
야, 이거 비밀, 그게 비밀이에요. 내가 어떻게 알았는 줄 알아요?
어떻게?
내가 옐로우 하로 샀었다 그랬잖아요.
그랬었죠?
그거 기쁜 마음에 겁나, 야, 기분 좋다, 야, 샀다, 드디어 이러면서, 집에 전시해놓고 건프라 사러 갔어요.
응, 응, 예.
근데 거기에 그린이랑 핑크가 전시돼 있어.
<laughs>
어? 어? 이거 2009년에 발매한 건데? 그래서 <laughs> 저 색깔도 이쁜데 뭐지? 근데 시드 거야. <laughs>
Multi-box 하로 요러한 비밀.
네, 벌써 12년 된 제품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laughs> 일단 극장판에서 추가된 파랑색 하로고요. 예, 동그란 구체, 예, 하로의 특징이라 할 수 있는 동그란 구체로 되어 있는 몸체에, 예, 눈은 이제 스티커로, 예, 붙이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게 검은색이랑 빨간색인가 같이 들어있어요.
네, 선택사항.
그래가지고 약간, 예, 그래갖고, 선택해서 내가 이 하로가 뭐 발광을 하고 있다거나 그런 걸 재현할 수 있도록 두 가지 지금 하나를 붙입니다.
네. 눈은 선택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일단 이렇게 기본적으로 외형이 이런 형태로 되어 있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 단순히 이제 하로의 모습으로 이렇게 조형품으로서 전시하는 것에 그치는 게 아니라 앞서서 언급이 나왔지만 이 생활적인 용도로 써먹을 수가 있습니다. 내부가 비어있기 때문에 여기에 각종 물건을 수납을 할 수 있게 되어 있는데요. 수납을 할 때는 이제 뭐 굳이 뚜껑을 막 아까처럼 다시 까고 할 필요 없이 머리 위, 예, 위에 버튼이 있어서 얘를 눌러주면 귀가 열립니다.
뒤에. 와우.
이렇게 해서 옆에 이런 식으로 해서 안에 공간에 이렇게
정말 리뷰하기 편하게 되겠다 이거.
텅 비어 있어서 이 안에 이제 각종 뭐 간단한 물건들, 잡동사니 여기다 싹 넣어놓고 닫아주고, 그리고 꺼낼 때 다시 눌러서 해주면 됩니다. 근데 고정이 확실하게 눌러줘야 돼.
끝까지.
<laughs> 예.
완전히.
이렇게 해서 사용할 수 있는, 뭐 장식할 때에도 이렇게 귀 열고 있는 모습으로, 예, 장식을 하셔도 뭐 다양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겠고요. 또 이게 크기가 크다 보니까 의외로 공간은 넓어요, 내부가.
이게 주로 이제 건프라 매장에서는 추첨권이나 아니면 그런 거 수납함으로 씁니다.
예. <laughs> 예.
카운터 해놓고.
저희 홀릭인조이 이벤트에서도 그렇게 써먹었었죠.
네.
안에 추첨권 넣어놓고, 예, 이런 식으로도 다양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하지만 여기서 조금 아쉬운 부분, 아까 앞서서도 언급이 됐었지만 이게 요 원형이 이 윗부분하고 아랫부분하고 나뉘어지는데 자체에 뭐 특별한 고정 기믹이 있지를 않아요.
그렇죠.
예, 단순히 요 틀에 맞춰서 위에다 얹어놓는 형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아까도 지금 뺐다가 다시 끼울 때 잘 맞춰야 되고요. 이게 좀 은근히 까다롭습니다.
그 사이즈가 큰데 커서 굉장히 쉬울 것 같지만 이 이음새 부분이 확실히
예. 네. 네, 이게 뭐 다른 것처럼 뭐 돌기가 있고 홈이 있어서 이렇게 끼우는 그런 방식도 아니고 그냥 이 라인에 맞춰서 그대로 얹혀놓는, 딱 맞게, 예, 그래야 되기 때문에 끼우는 것도 은근히 까다롭고, 끼워 놓더라도 이게 어?
어?
<laughs> 어라?
어떻게 들려? 아.
예, <laughs> 역시 예, 별다른 고정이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그냥 못 모르고 들었다가 이렇게 분리가 되는, 예, 이러한 고정성 부분이, 예, 조금 아쉽습니다.
<laughs> 역시.
이런 것만 조금만 개선해줘도 편할 텐데 개선을 안 해줘요. <laughs> 자, 틈새, 틈새.
오 예.
예. <laughs> 자, 요렇게 이런 식으로 딱 맞춰서 끼워줘야 되는 약간의 불편함을, 예, 감수를 해줘야 합니다.
처음 살 때는 어떤 생각했는 줄 알아요?
어떤 생각이요?
밑에 구멍 뚫어서 머리에 쓰면 좋겠다.
탈로. <laughs> 머리 뒤집어 쓰고 위에 누르면 이제 옆에 탈락 탈락 이것까지 <laughs> 누군가 하시는 분이 나오기를. <laughs> 아이고.
아직까지 도전한 사람은 없더라고요.
자, 그리고 일단 이제 원형, 하로가 원형이다 보니까 전시를 하려면은 이 동그란 것을 전시를 그대로 할 수가 없죠. 예, 별도의 또 스탠드가 들어 있습니다. 예, 맞춰서 원형에 맞춰서 이렇게 파여 있는 이러한 스탠드로 되어 있는데요. 뭐 하세요? <laughs> 호이.
예, 요 위에다 이제 올려놔서 전시를 할 수 있는데, 이것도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보통 이제 이런 것들 고정을 위해서 뭐 핀이 나와 있다거나, 예, 요런 거 전혀 없습니다. 맨들맨들 그냥 이것도 말 그대로 올려놓는, 예, 요러한 스탠드일 뿐입니다. 그냥 이렇게 턱. 그러기 때문에 이것 또한 고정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잘못 건드렸다가 그냥 스탠드에서 탈출하는, 예, 요러한 상황도 벌어질 수 있어요.
그렇죠. 아, 근데 의외로 탈출은 안 해요. 이게 그 뭐야, 여러분 그 축구공 차듯이 뻥 차면 모를까?
네. <laughs> 그냥 팍 치지 않는 이상, 예, 웬만한 흔들리는 정도 가지고는 쉽게, 예, 빠지지는 않지만 그래도 고정이 되어 있지 않다라는 점은, 예, 확실하게 인지를 하시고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그리고 이제 뭐 가동되는 부분, 예, 이 제품의 뭐 가동 포인트를 봐야 바로 이 귀 열림이죠. 예, 아까 보셨던 것처럼 이 상단부에 스위치가 있어서 요 스위치를 눌러주면 양쪽의 귀가 연동해서 이렇게 올라가는, 예, 요러한 가동이 존재합니다. 왜 귀가 짝짝이지? <laughs> 왜
이게 한쪽이 약간 처져요.
처지네요. 한쪽 귀가 처지고 있네. 예, 요쪽이 살짝 처지고 있어요. 지금 여기가.
닫을 땐 그냥 한쪽만 그냥 닫아도 그냥.
예. 열고 닫고 여러 식으로 가동이 되는 게 전부입니다.
그렇죠.
예, 별다른 가동 포인트는 별로 없어서, 네.
그냥 저금통에 뚜껑 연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뚜껑 달린 저금통. <laughs> 네, 요렇게 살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동전사 건담 WO에 등장했던 하로를 리얼 사이즈로 즐길 수 있는 난데모 하로 시리즈. 예, 크기가 크고 조형 자체도 상당히 귀여운, 예, 하로 이미지를 잘 살렸습니다. 예, 단순히 조형물에 그치지 않고 내부를 비워둠으로써 안에 이제 물건을 넣게 할 수 있는 약간의 실용적인 부분도 신경을 쓴 제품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만 하로 형태를 고정해주는 고정 기믹이 없기 때문에 처음 합칠 때 신경을 좀 많이 써야 되고요. 빠지지 않도록 좀 약간 다룰 때 여러 가지 신경을 좀 써줘야 됩니다. 저희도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 방송에서도 가끔 출연을 했었던, 예, 저희도 빨강 하로를 가지고 있지만 단순히 장식만 하는 것이 아니라, 예, 수납 공간으로 저희도 쓰고 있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활용성이 많은 제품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귀여워요.
거기도 귀여움도 한몫하고요. 이 두 개 같이 놓고 보니까 또 느낌이 다르네.
네, 진짜.
예. 구하기는 조금 힘들겠지만, 네, 모으는 맛이 있을 것 같습니다. 보면 볼수록.
약간 진짜 좀, 구하기 어렵다는 게 제가 하루가 정말 안 팔렸거든요.
네. <laughs>
근데 어느 날 보니까 없어. 다 팔리고 재입고도 이건 안 돼요.
그렇죠. 지금 반다이몰도 지금 언제까지고 지금 재고가 없음 떠 있는데.
네. 못 구해. 특히나 얘네는 그나마 좀 나은 편이에요.
왜 안 팔지? <laughs>
로곤이 직접 사용했던 옐로우 하로는 절대 구할 수 없습니다.
아, 예, 노랑.
<laughs>
갖고 계신 분 위탁 좀. <laughs> 구경이나 좀 하자. <laughs> <laughs> 구경이나 좀 해보자. <laughs> 자, 이렇게 다시 한번 리뷰를 위탁해 주신 유우키 타츠야님 감사의 말씀 드리도록 하겠고요. 혹시 나도 위탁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나가고 있는 이메일 주소로 문의 메일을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저희가 확인을 해서 위탁을 받게 되면 이런 식으로 리뷰를 하고 다시 안전하게 포장을 해서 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롱님은 어떠셨나요? 오늘 이 제품?
자, 마지막으로 이 하로를 만졌던 게 이제 우리 건담홀릭을 제외하면 옐로우 하로였는데 제 거였는데 네, 다른 분한테 제가 선물로 드렸어요.
예. 예. <laughs> 떠나보냈어요.
쏙 쿨하게 줬어. 지금 후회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걸 왜 줬을까?
<laughs> 아깝다. 이쁜데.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위탁 리뷰 <laughs> 난데모 하로 이렇게 살펴봤습니다.
<laughs>
자, 저희 피규어홀릭도 많은 구독 부탁드리겠고요. 다음 주에도 또 다른 위탁품을 가지고 이렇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예, 먼저 일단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건담홀릭 사이트 회원인 31살의 직장인 월급도 리필입니다.
우와, 닉네임이 굉장히 강력합니다. 제가 작년 홀릭인조이 때 오셨었죠?
네. 예, 맞습니다.
네, 그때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때 제가 닉네임이 뭔가요?
아, 감사합니다.
했더니 월급 리필이라 그래서 충격적인 <laughs> 닉네임이라고 <laughs> 그랬던 것 같은데.
네, 맞습니다.
나이가 31시면은 그러면 건담을 되게 오래 하셨겠어요.
네. 아니요, 아니요. 건담을 그렇게 오래 하지는 않았어요.
그래요? 의외네요. 그러면은 프라모델 입문 동기와 경력을 좀 알려주세요.
네. 프라모델 입문 경로는 고등학교 친구가 이제 어렸을 때 건담을 많이 만들었다 그래가지고 더브로를 좋아하더라고요, 그 친구도.
예.
그래서 더브로에 대해서 기체가 좋다, 뭐 멋있다 그런 얘기를 많이 하길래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이제 더브로가 뭔가를 이제 찾아봤던 거였죠. 그러다가 이제 건담 홀릭이라는 이제 사이트도 알게 된 거고, 이제 그렇게 해서 시작이 된 거죠, 저는.
아, 그러면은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네요.
네, 한 13년 초였으니까 한 2년 반?
그렇구나. 2년 반쯤. 그러면은 뭐랄까, 좋아하는 애니메이션이나 아니면은 그동안 봐왔던 건담 중에 어떤 게 마음에 든다라는 게 뭐가 있을까요?
뭐, 건담은 제일 궁금했던 건 결국 더브로였으니까 더브로가 제일 좋았고요.
<laughs> 더불어 짱이죠. <laughs>
그리고 건담 만화를 많이 찾아볼 수가 없어가지고 지금 본 게 시드랑 더블오 쪽밖에 없습니다.
아, 시드랑 더불어.
네.
그러면은 이제 천천히 이제, 이번에 시작하는 애니메이션은 보시죠?
아, 철의 오펀스요?
예, 오퍼스.
예, 봤습니다.
아, 재밌더라고요. 1화가 참.
아, 예, 강했습니다.
너무 강하게 딱 이렇게 끝나서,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 어쩌면은 제일 좋아하는 건담 애니메이션이 좀 바뀔지도 모르겠어요. 이번 거에 따라서. <laughs>
아, 그렇죠.
그 정도로 기대를 하고 있어서. 그렇군요. 그럼 지금 저희 위탁해주신 거 리뷰 3개나 했는데 다 보셨죠?
예, 다 봤습니다.
<laughs> 어떠셨나요? 어떠셨나요?
아, 일단 재미와 그리고 충격과 그리고 아쉬움이 남는 영상이었습니다.
<laughs> 재미있다 어느 부분이?
재미는 이제 제가 위탁했던 그 제품들이 이제 다 나오고 그리고 좋게 재밌게 잘 리뷰해 주신 거가 제일 재밌었고요.
네, 그러면 충격은
충격은 제가 담보를 그 일본에 있는 친구한테 통해서 샀거든요.
예. 예, 예.
아마존으로.
예.
가격이 1,000엔이라는 거에 깜짝 놀랐어요. 제가 비싸게 샀거든요, 조금.
<laughs> 저 친구분한테 얼마 주셨나요?
그게 가격이 1,800엔이었고요.
아, 진짜요?
그리고, 예, 1,800엔이었고, 그리고 이제 배송비가 있다 보니까 한 뭐 3,000엔 정도?
<laughs>
근데 이게 국내에서도 찾아보면은 해외 배송이 되게 많고, 3만 원 이상으로 많이 나와가지고,
예, 예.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어쩔 수 없었죠.
아, 원가를 들으시고 충격. <laughs>
아, 그리고 아쉬운 건, 이제 마지막 어설트 킹덤 그 시리즈 있었잖아요. 그 미티어 만들어진 거.
예, 예, 예. 예.
그걸 영상을 보고 나서 집 정리를 하는데, 그 뭐야, 박스 설명서가 이렇게 이렇게 찾았거든요.
아, 예.
그거를 같이 보냈으면은 좀 더 이제 설명하시기도 편하지 않았을까.
그랬구나. 어쩐지 아인스님이 한번 딱 펼쳐보시고는 매뉴얼 없다.
그런 아쉬움. 아, 예.
이거 찾아야겠다 하면서 인터넷 막 찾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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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시다가, 예, 좀 그렇게 좀 시간을 좀 허비하셔서.
그 미티어 파츠가 조금 이렇게 더 이렇게 껴지는데,
아, 그래요?
예, 조금 더, 그리고 이제 4개 기체 이제 세울 수 있는 이제 스탠드 하나로 만드는 거, 그런 거 있었거든요.
아, 그 미티어 말고도 뭐가 있었구나.
예.
아, 그랬구나.
그래서 뭐 조금 아쉬웠죠, 그 부분이.
아, 확실히 이건 저도 아쉽네요, 그거는. 아이고, 이런. 또 할까요? <laughs>
아유, 같은 제품을 또 할 수는 없죠.
그러면은 그 리뷰 한 거는 제가 오늘 이제 발송을 할 겁니다.
네. 아, 네네.
네, 저희 이제 좀 밀린 그 배송물들이 있어서 네, 한꺼번에 또 해야 돼요.
아,
그러면은 저희 앞으로 저희 건담홀릭한테 이제 바라는 점이 있다면,
바라는 점, 제 개인적인 불편함일지 모르겠는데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예전에 했던 리뷰를 다 찾아보곤 하거든요.
네.
이게 너무 그 분류를 너무 잘해주셔서 너무 세세하게 분류가 돼 있다 보니까 제가 이제 그냥 쭉 찾아보다가 이제 보고 싶은 걸 이렇게 클릭해서 볼 수가 없고 다 이제 너무 세세하게 나눠졌다 보니까 이게 좀 찾기가 힘들더라고요.
네네. 유튜브 내에서 그게 좀 확실히 그건 그래요.
네.
저도 인정합니다. 네, 그게 왜냐면은 유튜브 내에 그 시스템이 솔직히 저희도 마음에 안 들어요.
네네.
<laughs> 사실.
아,
재생 목록을 많이 분류를 많이 나눌 수 있는 건 좋은데 예전 영상 찾아보기가 되게 힘들게 되어 있어요.
네. 네.
그래가지고 맞아요.
바뀌기 전에는 많이 봤어요.
그래가지고 예전 영상들 같은 경우도 지금 초창기에 했던 영상들이 있어요. 저희 배경 바꾸기 전에 뒤에 천 깔아놓은 거 있거든요.
네네. 예.
예, 그런 거를 지금 다시 하자 리뷰를, 예, 아예 다시 하자라는 그런 얘기도 좀 오가고 있습니다.
아,
저희끼리도. 그래서 조만간 올해 안에 다시 시작할 것 같아요. 차근차근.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렇게. 그래서 리부트라는 느낌으로 해서,
알겠습니다. 리부트.
예, 그래서 리뷰를 새로 다시 하게 될 것 같아요. 기다려주시면 예전 것도 다시 한 번 더 리뷰하면서, 예, 보는 관점도 이제 달라질 거고 그렇게 될 것 같아요.
예, 기대하겠습니다. 아, 어, 기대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그러면 또 위탁하실 만한 거 있으신가요, 혹시?
제가 지금 이제 올해 말에 지금 예약 구매해 놓은 게 상품이 있는데 그게 지금 오면은 그것도 위탁 리뷰를 하려고 하거든요.
어떤 건가요?
그게 에그어택인데요.
예.
그 아이언맨 마크 43이라고 해가지고 그전 시리즈랑 완전 다르게 관절이 가동이 되더라고요.
오, 에그 되게 관절이 없는데. <laughs> 예.
그쵸? 관절이 없는데 그건 관절이 생겨서 저도 신기해가지고 그것만 구매했거든요, 저도.
오, 알겠습니다.
그래서 예, 그 제품을 네.
기대됩니다.
<laughs>
<laughs> 내가 다 기대가 되네.
저도 기대됩니다.
알겠습니다. 아우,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예, 저야말로 감사합니다.
이거는 이제 다음 위탁 리뷰 영상의 마지막 말미에도 들어갈 거예요. 예, 그때 또 확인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십시오.